네, 안녕하세요. 입문 가이드를 맡게 된 엑스입니다. 오늘은 이제 컨트롤 사자마자 하면 좋을 메뉴 설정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뉴 설정은 우선 왼쪽이랑 오른쪽 컨트롤러 위쪽 버튼, 저는 왼쪽 위에 Y 버튼을 눌러서 오픈하겠습니다. 여기서 설정 들어가 주시고요. 자, 설정에서 컨트롤부터 표시 장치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는 이제 키 측정하기 스탠딩 자세로 하고 있고요. 실제 키는 177이지만 이제 데드 박스가 커지기 때문에 165로 설정하고 있고요. 너무 작게 155로 설정하면은 엄폐물 때문에 이제 총이 엄폐물이 가려져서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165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엔 취향적으로 이제 조절해 주시면 되겠고요. 플레이어 몸체 손만 사용, gun handling pivot, 모델 피벗, 무기 마운트, 오른손. 이거는 왼손잡이는 왼손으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오른손은 오른손. 도구 상호작용 그립. 자, 그립 상호작용 트리거. 이거는 처음에 둘 다 그립으로 돼 있을 건데 트리거로 바꿔주시는 게 단검이나 투척물 등 이제 헷갈리지 않게 그립이 되는 설정법입니다. 다음 그립 유지 활성화, 앞손 잡기 고정 활성화, 자동 펌프 산탄총 활성화, 조준경 안정화 활성화, 메뉴 버튼 BY, 비햅틱 비활성화. 이거는 나중에 진동 활성화에 사용되는 건데 지금은 사용 안 하겠습니다. 자, 머리 방향 이동, 이거 아마 비활성화 돼 있으실 텐데 저는 활성화 시켜둡니다. 이렇게 되면은 머리 방향 기준으로 컨트롤로 방향 이동이 돼 있겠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비활성화 시킨다 하면은 아래쪽에 왼손 컨트롤러 기준으로 방향 설정이 됩니다. 저는 머리 설정이고요. 자, 자동 진력질주 활성화, virtual crouching 활성화, 그 다음에 회전의 급회전, snap turn이라고 하죠. 이렇게 오른쪽 조이스틱을 방향전환 하면은 급격하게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 멀미가 적응되신다 싶으면 속도 조절해서 부드럽게 회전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멀미 때문에 초반 유저는 급회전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표시입니다. 표시는 딱히 건들 건 없고요. 기본 지역 아시아, 아래는 그대로입니다. 다음 장치. 장치에서는 처음에는 아마 둘 다 비활성화되어 있으실 겁니다. 처음에 시작하실 땐 대부분 논스톡일 텐데, 논스톡이라는 건 이제 gun stock이 없이 컨트롤러만 사용하시는 경우고요. 이대로 사용하시다가 이제 논스톡인 경우에도 가상 총대를 활성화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논스톡 상태에서 이렇게 활성화시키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총대 측정하기로 들어가서 측정을 하시겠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실물 총대, gun stock을 실물 총대에 맞춰서 측정하기를 누릅니다. 이거는 gun stock이 있다는 가정하에 맞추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 지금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CZ805를 선택해서 재측정하기를 누릅니다. 그렇게 gun stock에 장착을 하신 뒤에 견착을 여러 번 해봅니다. 그렇게 해서 가장 편안한 헤드라인이 홀로그램 사이로 보일 때 오른손 검지 트리거, 왼손 검지 트리거를 동시에 눌러줍니다. 그렇게 완료를 누르면 완성되고요. 이건 좀 추가적인 얘기인데 실물 총대, gun stock을 사용하시면서도 가상총대로 맞춰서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여기서 맞추는 거랑 이제 실제 맞춰진 게 다르기 때문에 좀 심화적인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gun stock을 사신 분들은 웬만하면 실물 총대 시작하셔도 괜찮고요. 이건 취향 차이입니다. 자, 그렇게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마이크 둘 다 초록색으로 활성화돼야 이제 아군한테 브리핑이 됩니다. 근데 좀 단점은 적군한테 가까웠을 때 그 브리핑이 샌다는 점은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상 여기까지 메뉴 설정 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